형님, 여기가 마지막 휴게소랬죠?
예.
아, 저희는 지금 인천공항 갑니다. 옆에 계신 분은 아주 잘생긴 <laughs> 저희 형이고, 지 오늘 원래 인천공항은 버스나 이런 걸 알아봤는데 지금 공항에서 외국으로 나가는 사람들이 없다 보니까요, 그 각 터미널에서 어, 인천공항 가는 버스가 없습니다.
월곶 제이씨까지 직진입니다. 현재 주행도로는 영동고속도로입니다.
그래서 자가용이나 아니면 리무진 버스를, 택시를 타고 가는 경우가 있어서 저도 어제 알아봤더니 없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형님한테 연락해서 혹시 되냐 물어봤더니 형님이 오케이 해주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인천공항 가고 있습니다. 남은 키로수는 인천이 십 킬로미터구나. <laughs>
사십삼 킬로미터 정도 나와서.
네. 그, 그래서 이렇게 가는데 혹시라도 외국 나가시는 분들 있으면은 자가용이나 택시나 이렇게 이용해서 어, 공항 가야지 버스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외국 여행 못 다니니까 그렇게 됐고, 지금 시간은 열한 시 반입니다. 뭐 형 덕분에 이렇게 편하게 가니까 아마 이 영상 올라갈 때는 저는 베트남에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또 좋은 영상 또 가서 또 공항에 어떤 상황인지 한번 또 찍어보겠습니다. 네, 지금 저는 <clears throat> 열두 시 오십 분 먼저 공항에 도착했고요. 하나투어 직원이 세 시 삼십, 사십 분에 미팅했는데 저 뒤에 아무도 없어요. 저 관계자들이. 지금 <clears throat> 제가 이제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지금 저도 그, 어, 외국을 나가는 게 지금 처음이어서 지금 이 시기에 외국 나가려면 준비할 게 많더라고요. 처음에는 저는 그 베트남 쪽에서 준비하는 물건만 준비해서 지금 왔는데, 어, 그거는 당연히 준비해야 될 거고, 첫 번째로 준비할 게 특별 일, 특별 허가 증명서, 그러니까 베트남 왜 들어가는지 그 증명서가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격리하는 그 호텔에서 준 바우처, 그러니까, 어, 예약이 돼 있는 그거를 이제 메일이나, 어, 그 공문을 받아야 되는데, 저는 예약은 돼 있어요. 근데 공문이 따로 오진 않았고, 그 공문이 있어야 그 두 가지가 부합이 돼야, 어, 비행기를 탈 수 있다 하더라고요. 제가 지금 아까 갔는데 지금, 지금 호치민 들어가는 사람 제가 처음 왔대요. 처음 와가지고 저기서도 많은 이야기를 나누시는데, 어, 지금 제 케이스가 지금 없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까 아, 그러면 그런 게 안 돼 있는데 어떻게 비행기표를 끊을 수 있냐라는 거 물어보려다가 <clears throat> 뭐 말만 더 길어질 것 같아서 우선은 지금 기다리는 중입니다. 제가 일찍 오긴 일찍 왔는데, 어, 저 제가 영상 또 이게 찍는 게 혹시라도 외국에 나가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거, 무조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찍는데, 우선은 공항에 오는 버스 자체가 없어요. 전국적으로 아마 제 생각에 버스 자체가 없는 걸로 알고 있고, 개인, 어, 자가용이나 아니면 이제 리무진 택시를 이용해야 되는데 그 비용도 만만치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영상에 잠깐 나왔지만 그 구독자분께서 저와 관계 돈독히 해주셨고 시간이 되신다고 그래서 어제 연락을 드렸더니 흔쾌히 오늘 데려다 주겠다 해서 같이 왔는데, 그 방법으로 우선은 공항에 오셔야 되고요. 공항에 오시면은 아까 말한 대로 준비할 서류가 특별 입국서랑 그 다음에 호텔에 묵는 그 호텔 그, 그 증명서가 있어야 돼요. 그거 아니면은 티켓팅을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티켓팅은 지금 일찍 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표는 끊었고요. 아직 짐을 못 붙인 상태예요. 그래서 이따가 사람들 오면은, 어 이제 거기서 미팅하고, 어 얘기를 나눠야 될 것 같은데, 혹여라도 그 개인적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으면 꼭 이 영상 보시고, 어 제가 말씀하신 걸 꼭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와서 가려고 그러니까 아까 공항이 보이고 오는데 기분이요 <laughs> 굉장히 딩숭생숭했어요. 진짜 공항 오기 전까지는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막상 공항이 보이고 오니까 꼭 나쁜 짓 한 건 없는데 꼭 약간 그런 느낌? 꼭 실수한 느낌? 그리고 약간 그 현기증 같은 게 생기더라고요. 저도 처음 느껴서 처음 이런 그 느낌을 받아서 야, 이런 게 있구나. 약간 울렁거리는 느낌도 받았고요. 그래서 어, 영상을 찍으면서 혹시라도 이렇게 오랜만에 공항에 오시고 그리고 저 같은 느낌이 <laughs> 뭐 다 느끼는 건 아니겠지만 같이 왔던 형도 그러는 얘기 하더라고요. 약간 기분이 이상하다, 묘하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어, 지금 공항은 진짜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거의 뭐 여행 오는 사람 가는 사람보다는 이 공항 관계자들, 일하시는 분들만 있는 것 같고, 공항이 이렇게 텅텅 빈 거는 저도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이제 저도 이제 가게 되면은 이제 격리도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어, 지금 오자마자 조금 또 당황해서 매일매일 이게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저는 당연히 오면은 될 줄 알았는데, 만약 그런 게 필요했으면은 당연히 공지글이나 이런 것도 좀 남겨줬으면 좋은데, 뭐 세 시간 전에 미팅을 하는 걸로 약속이 돼 있으니까 뭐 빨리 온 게 제가 실수한 거겠죠. 근데 빨리 오지 않으면 올 방법이 너무 힘들어서 <clears throat> 지금 그 형님도 일을 해야 되니까, 어, 저를 데려다 주시고 가셨는데, 어, 지금 살짝 살짝 멘붕이에요. 살짝 멘붕이고, 그리고 진짜 여기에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고 저만 이렇게 똘롱 떨어져 있는데 <laughs> 뭐 요즘에 혼자 있는 거 뭐 두렵지는 않아서 뭐 크게 원은 없는데 그래도 와 있으니까 따로 뭐 준비할 거는 없을 것 같고, 저는 공항에서부터 그 방호복을 입는 줄 알았는데 그 나가시는 분들 좀 저 보이는데 우선 인천공항 안에서는 방호복을 안 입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방호복은 안 입는 것 같고 다 마스크는 뭐 다 차고 계시고 그런 것 같고, 저도 뭐 가기 전에 밥 한 끼 먹고 어, 갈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햄버거가 많이 먹고 싶은데 햄버거 먹고, 지금 이 사태가 조금 다 나아야 여행도 하시고 할 것 같은데 참 요거 참 난리도 아닙니다. 제 동생도 아침에 어, 전화했더니 어, 한 열 시쯤에 밥을 먹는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간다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연락이 많이 오셔가지고 좀 감사도 하고 <clears throat> 이제 들어가면 본격적으로 이제 격리도 시작되고 어, 이제 일도 할 것 같은데 어, 천천히 천천히 한번 어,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영상 킨 거는요, 우선 떠나기 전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어, 좀 알려드리려고, 혹시라도 이제 가실 분들이 저가 이제 간다니까 댓글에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가는 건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그리고 가려면 뭘 준비하는 건지. 우선은 베트남에 회사가 있어야 돼요. 결혼하신 분도 결혼 증명서 갖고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베트남에 있는 회사에서 그 증을 받아야 우선은 티켓을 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호치민 쪽에 있는 영사관 쪽에서 단톡방이 있기 때문에 단톡방에 물어봐서 그거를 착실하게 준비하셔야 돼요. 착실하게 준비하시고, 비행기를 어, 티켓을 해도 오시면은 아까 말한 대로 그 두 가지 그 특별입국 관리서랑 어, 허락, 허가서랑 그 다음에 뭐 묵는 호텔 그게 있어야지만 들어갈 수 있으니 어, 이거 보신 분들은 자기가 베트남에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 아는 지인을 통하던 아니면 베트남에 연락을 해서 우선은 공지방을 만들어서 거기 들어가시고요. 한 달에 두 번 정도 지금 입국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준비하는 거는 보통 한 달 반에서 두 달 전에 준비를 해야, 내가 오늘 준비한다 그러면 오늘이 십사 일이니까 어, 아마 갈 수 있는 게 오월 말에 들어갈 수 있으실 거예요. 오월 말이나 유월 초에. 그러니까 그걸 알고 계시고, 그리고 결혼 증명서가 있어도 들어가게 되면 그건 무효가 돼요. 없어져요. 다시 새로운 비자를 발급받으셔야 되고, 비자가 없어지지 않는 거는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사업 비자, 사업 비자, 그러니까 비즈니스 비자가 있는 분들은 없어지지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반 비자 같은 경우는 다시 소멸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들어가서 바꾸셔야 되고요.
이제 그런 것들은 들어가서 하는 거지만 들어가기 전에 아까 말한 대로 들어가고 싶은 국가가 있으면 그 국가 한인회를 통해서 알아보시고, 그게 안 되면은 비자 업체, 그러니까 여행사에 연락을 해서 들어가는 방법을 알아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들어가는 방법이 굉장히 까다롭긴 한데 모든 걸 다 준비해 들어갈 수 있으니까 천천히 다들 준비하시고, 저는 우선 호치민에 들어가서 어, 여러분들과 격리 기간 동안 또 소통도 하고 어, 영상도 남길 수 있는 베트남 쌍둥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짧은 영상이었지만 즐겁게 봐주시고요. 또 어, 짐을 붙이고 들어가서 또 어떤 상황이 있는지 어, 만약 상황이 있으면 거기에 맞게끔 더 영상 하나 남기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사랑해요. 뿅뿅 뿅뿅뿅.